안녕하세요. 인젠트에서 솔루션 영업을 맡고 있는 류동균 수석.
안녕하세요. 데이터 사업실에서 컨설팅 업무를 맡고 있는 김유진 매니저입니다. ISS 이공이일에 참석해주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는 오픈소스 DBMS, PostgreSQL 도입 전략과 함께 평소 eXperDB에 대해 궁금해하셨을 부분들을 실제 고객사를 대상으로 영업과 컨설팅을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이 세션을 준비했습니다. PostgreSQL 글로벌 커뮤니티 소개와 인젠트의 역할, 그리고 eXperDB Platform 기능과 함께 구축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수의 고객사들로부터 자주 받는 질문들을 토대로 그동안 오픈소스 DBMS 활용과 관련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번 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는 바와 같이 엑스퍼디비는 오픈소스 디비엠에스인 PostgreSQL을 기반으로 한 데이터 플랫폼입니다. 오픈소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개방된 커뮤니티를 통한 다양한 신기술 공유를 통해서 오픈소스를 더욱더 잘 활용할 수 있겠는데요. PostgreSQL은 깊은 역사만큼이나 방대하고 충성도 높은 커뮤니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걸쳐 수많은 기여자가 있고 체계도 잘 잡혀 있습니다. PostgreSQL 글로벌 커뮤니티가 이와 같이 활성화되어 있고 PostgreSQL 네트워크 extension을 통해서도 다양한 새로운 기능들을 도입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 매니저님, PostgreSQL 공식 홈페이지는 고객사에서 이미 많이 알고 있는데요. 저희 인젠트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고객사에서 오픈소스를 검토하면서 기술 지원과 패치에 대한 고민을 하는데요. 인젠트에서 수행 가능한 부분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인젠트는 글로벌 커뮤니티 기준으로 국내 기업으로는 유일하게 아시아권 기술 전문 업체로 등재되어 있기 때문에 수준 높은 기술 지원 서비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그러면 PostgreSQL과 저 계약 좀 관계로 이루어져 있, 있나요?
PostgreSQL은 순수 커뮤니티 기반으로 개발자들이 활동하여 소스를 공개하고 있기 때문에 이해관계나 계약 등 이러한 개념으로 보기보다는 저희가 PostgreSQL 소스 코드를 직접 제어하지는 않지만 커뮤니티 기반으로 공개된 소스를 사용하면서 최대한 활용하여 오픈소스의 단점을 플랫폼으로 개선하고 장점을 융합한 제품을 개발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발견해낸 버그를 글로벌에 리포트하여 코드를 수정하기도 했던 사례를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 인젠트가 공식적인 전문 기술 서비스 기업이네요. 저희 그러면 PostgreSQL이 매년 버전 업그레이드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버전은 십사 버전으로 알고 있는데 인젠트는 업그레이드하고 패치는 좀 어떻게 제공하나요?
PostgreSQL 글로벌 커뮤니티에서는 분기마다 마이너 패치를 배포하고 메이저 업그레이드는 일 년마다 배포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본 패치를 사이트에 적용해도 되는지 자체적으로 테스트를 거친 후 release note 및 패치를 지원합니다. 보통 마이너 패치는 버그 패치이기 때문에 고객사에 해당하는 이슈가 있으면 패치를 진행하고 있고요. 메이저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커뮤니티 버전 정식 release 배포 이후 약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간의 안정화 기간을 거쳐서 eXperDB 정식 메이저 버전을 배포합니다. 긴급 패치의 경우 커뮤니티에서 패치가 발표된 이후 이에 맞춰서 인젠트에서도 내부적으로 빠른 검증을 거쳐 지원합니다. PostgreSQL 코어 개발자들과 커뮤니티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bug fix 같은 경우에는 패치 버전을 요청해서 일주일 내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아, 그럼 저 PostgreSQL 기반의 통합 데이터 플랫폼인 엑스퍼디비에서 패치 매니지먼트 기능은 제공되나요?
현재는 플랫폼 내 패치 관리 기능을 제공하지 않고 있으나 커뮤니티에서 패치를 배포하면 Inzent 내부 테스트를 거친 후 설치 버전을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PostgreSQL 관련 자료 제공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북미나 일본 등 PostgreSQL을 활발하게 이용하고 있는 해외 시장과 비교했을 때 아직까지 국내 시장에선 PostgreSQL 관련 자료 공유가 활성화되지 않아 자료를 찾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인젠트는 직접 운영하고 있는 eXperDB 커뮤니티를 통해 다양한 자료 및 가이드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국내에선 직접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특히 Inzent eXperDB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eXperDB 구축 사례와 PostgreSQL 정보와 이벤트 소식 등을 공유하며 소통 채널을 확대하며 기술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커뮤니케이션 활동에 더해 매년 컨퍼런스를 주최하고 참여하며 기술 리더로서의 대외 인지도 강화를 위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는 PostgreSQL 주요 committer와 contributor를 초청해서 컨퍼런스 세션을 진행했었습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국내 오픈소스 디비엠에스의 성장을 위한 노력을 꾸준히 지속해오고 있고, 다수의 컨퍼런스 진행을 통해서 오픈소스의 홍보와 PostgreSQL 인지도 향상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오픈소스를 기반으로 하는 eXperDB 플랫폼 내에서 제공하고 있는 기능들, migration, 모니터링, 통합관리 등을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공개를 넘어서 다양한 개발자들이 직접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필요한 기능을 사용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해서 오픈소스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전문가들이 공개된 eXperDB 솔루션을 직접 사용하고 개발하면서 나누는 피드백을 바탕으로 제품을 개선하여 계속해서 발전하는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누적 commit 삼천 회 이상일 정도로 eXperDB 플랫폼 기능들을 활용해서 개발하는 사람들이 많고 외부 기여자도 점점 많이 생겨나고 있고 솔루션 기능들도 점차 고도화되고 있는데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 기능 개발에 관심이 있으시면 직접 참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GitHub에서 엑스퍼디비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활동뿐만 아니라 eXperDB 저변 확대를 위해서 전문가 양성도 하고 있습니다. Inzent 사내에서 진행하고 있는 eXperDB 교육을 통해서 PostgreSQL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고 기술 지원 부분도 다년간의 노하우로 쌓은 가이드와 함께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오픈소스로의 DBMS 전환을 위해 먼저 연락 주시는 고객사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부분은 오픈소스 전문 기업의 필요성인데요. PostgreSQL 기술 지원 기업을 찾기 어려웠던 점이 고객분들이 느끼는 어려운 부분입니다.
인젠트와 같은 기업을 통해서 오픈소스로의 전환의 부담감을 덜고 도입 이후에 최적화하면서 고객사 업무 영역별 추가 도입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그럼 인젠트만의 뭐 교육 과정이 있나요? eXperDB 도입 이후에 고객사 대상 교육도 함께 진행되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eXperDB 도입 시 무상교육 지원 및 별도의 심화과정 등 다양한 커리큘럼을 제공하는데요. 운영자를 위한 별도의 교육 프로그램을 개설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을 단계별로 세분화하여 입문자 과정부터 전문가 과정을 아우르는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인젠트 전사 인력 비중을 봐도 사십 퍼센트 차지하는 알앤디 기술 인력이고, 기술 인력만 보면 전체의 칠십오 퍼센트 비중에 이르는 기술 주도형 아이티 전문 기업입니다. 압도적인 기술 인력 비율로 기술 지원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수석님, 정부 청사가 많은 세종시나 나주 등 지방도시의 고객사 미팅도 가실 텐데 지방도시에서 eXperDB 도입 시 기술 지원은 원활하게 받을 수 있는지 고객분들이 많이 물어보시죠?
네, 저희 많은 공공기관이 지방 혁신도시로 이전을 했습니다. 인젠트 내부 기술 지원 인력뿐 아니라 지역별 협력 파트너를 통해서 수도권 및 지방 주요 위성도시의 기술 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전에 지사를 현재 두고 있고 대구에 저희 지사를 조만간 설립할 예정입니다.
수석님께서 오픈소스 DBMS 비즈니스를 하면서 오픈소스 전환에 대한 DBMS 시장 변화를 직접 몸소 경험하실 것 같은데요.
네, 저희 최근 저희 DBMS 시장은 보시는 것처럼 두 가지 화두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상용 제품에 높았던 점유율이 점점 하락세를 보이고 오픈소스 디비엠에스가 거세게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데요. 상용 제품의 높은 도입 비용, 그리고 기술 종속성 문제, 그리고 폐쇄적인 정책 등 한계의 목소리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업무 환경의 변화에 따른 아이티 인프라 혁신 요구의 증가, 그리고 디지털 transformation 확대로 인한 클라우드 시장의 성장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 자연스럽게 클라우드 DBMS 시장 또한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클라우드 디비엠에스에 대응하면서 엑스퍼디비는 다양한 클라우드 구축 노하우를 쌓아가고 있는데요. 먼저 공공 분야에서는 G클라우드 진입을 통해서 오픈소스 도입의 발판을 마련하였고요. G클라우드를 시작으로 한국형 클라우드 플랫폼 파스타와 업무 협약을 맺어 지속적인 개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 케이티 클라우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등 다양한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구축한 사례 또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엔씨피를 시작으로 클라우드 사업자의 마켓플레이스 등록을 통해서 보다 엑스퍼디비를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On-premise와 퍼블릭 클라우드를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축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국내 최대 유통기업에 특화된 workload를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본 아키텍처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Inzent 공식 유튜브 사이트를 참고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eXperDB는 public cloud 환경에서 auto scaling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보통 public cloud 환경에서 많이 운영하고 계신데 초기 구축 비용 문제나 에이치에이 구성 시 수동으로 확장해야 하는 기능 제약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eXperDB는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 환경에서 병렬 방식으로 최단 시간 확장 및 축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대량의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효율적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 사전에 씨피유 사용률의 임계치를 설정해서 자동 클러스터 확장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eXperDB의 아키텍처입니다.
엑스퍼디비의 가장 큰 차별화된 점 어떻게 좀 표현할 수 있을까요?
eXperDB는 PostgreSQL 커뮤니티 버전을 기반으로 기업의 DBMS 도입에 필요한 통합관리, 모니터링, 데이터 전환, 에이치에이 기능, 클라우드 확장 관리 등 다양한 기능을 개발하고 각각 packaging하여 플랫폼 내에서 제공하는 것입니다. 플랫폼 내에서 다양한 운영관리 솔루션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최고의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통합관리 채널 안에서 디비엠에스를 도입할 때 필수적으로 필요한 기능들을 별도의 third party 솔루션이 구매 없이 플랫폼 내에서 다양한 솔루션을 선별적으로 사용하고 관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엑스퍼디비를 통해 기업이 데이터 플랫폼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오픈소스 도입의 현실적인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질문이기도 한데요. 가격 정책은 어떻게 되나요?
아, 네. 저희 엑스퍼디비의 가격 정책은 구독형 subscription 기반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Standard와 Enterprise로 구분하며 Standard Edition은 설치되는 서버 대수 기준, Enterprise Edition은 설치되는 물리적 서버의 코어 수만큼 구입하시면 됩니다. 모니터링과 management 등 통합 관리를 포함한 플랫폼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Enterprise Edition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Standard Edition은 PostgreSQL 커뮤니티 버전을 제공하며 통합 관리 기능을 포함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오픈소스 DBMS 도입 시 비용 절감 효과가 얼만큼 있을까요?
네, 저희 상용 DBMS 대비 티씨오를 비교해보면 상용 디비엠에스의 경우 권장 할인율 기준으로 오픈소스 DBMS 도입 비용과 유지 비용 금액이 상용 DBMS 대비 약 팔십 퍼센트까지 비용 절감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상용 디비엠에스의 경우 모니터링을 포함한 운영관리 솔루션을 따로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 비용의 부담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엑스퍼디비의 Enterprise 기준으로 디비아머와 모니터링 소프트웨어, 통합 관리 tool까지 포함하여 오 년 티씨오 산정 시 약 일곱 배 이상의 비용 절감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 PostgreSQL과 커뮤니티 버전, 엑스퍼디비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이 부분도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사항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eXperDB는 PostgreSQL 기반으로 한 플랫폼으로 PostgreSQL의 안정성 문제 및 버그 등 기능 부분의 한계점을 개선하고 오픈소스의 장점을 융합하여 플랫폼으로 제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에서 보면 PostgreSQL 커뮤니티 버전은 에이치에이 구현을 replication으로 대처하여 제공하고 있다는 점이고요. eXperDB는 에이치에이 구성과 함께 auto failover 기능을 개발했으며 이외에 백업 및 복구, 암호화, 모니터링, 그리고 통합관리 등을 제공하고 있다는 점이 PostgreSQL 커뮤니티 버전과 가장 비교되는 점입니다. 많은 오픈소스 디비엠에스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PostgreSQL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디비엔진스 닷컴에서 매년 인지도 상승이 가장 큰 디비엠에스를 올해의 디비엠에스로 선정하고 있는데요. PostgreSQL은 지난 오 년 동안 세 번의 올해의 디비엠에스로 선정되었고, 그리고 현재까지 가장 주목받고 있는 영향력 있는 오픈소스 디비엠에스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수석님께서 세일즈 하시면서 다양한 고객들을 만나고 이야기하실 텐데요. 기업들을 사로잡는 PostgreSQL의 가장 큰 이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희 다양한 기업들 입장에선 계속해서 증가하는 데이터를 고성능으로 유지하면서 처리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강력한 partitioning 기법을 가진 PostgreSQL은 오픈소스 중 저희 정보계 시스템을 가장 고성능으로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대용량 데이터를 손쉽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PostgreSQL은 오픈소스 DBMS 중 유일하게 enterprise급으로 불리고 있고 유통, 제조, 서비스 등 다양한 비즈니스의 workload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PostGIS도 PostgreSQL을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요즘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배달 서비스가 급증하고 배달 서비스 플랫폼, 모바일 기기 등 위치 기반 서비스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PostgreSQL은 OpenGIS 표준을 준수하는 지리정보 시스템 구축 도구인 PostGIS를 오픈소스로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PostgreSQL 글로벌 홈페이지에서 발췌했는데요. PostgreSQL은 에스큐엘 이공일육 전체 백칠십구 개 중 백칠십 개를 만족하는 가장 많은 표준 에스큐엘을 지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 시스템과의 높은 호환성을 제공하고 또 이 높은 호환성은 어플리케이션상의 개발 공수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개발자들이 선호하기도 합니다. 오픈소스를 사용하면서 간혹 업데이트가 중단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있을 수 있는데요. PostgreSQL은 가장 빠른 속도로 업데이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변화에 민감하고 신기술 도입에 대해서 빠르게 대응해서 디비에서 요구하는 기능들, 활용 테크닉 등을 가장 먼저 도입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발전 중인 오픈소스 디비엠에스이기 때문에 수많은 기업들이 PostgreSQL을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로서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eXperDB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에 대해서 고객들이 가장 궁금해했던 내용들을 중심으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먼저 migration 기능인데요. eXperDB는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migration tool을 이용해서 이기종 DBMS 간 데이터 migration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델 변경이 없는 일 대일 migration을 지원합니다.
PostgreSQL은 오라클과 호환성이 뛰어나 전환이 용이하기도 합니다. 기존의 상용 디비엠에스를 사용하고 있는 고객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백업과 복구 기능입니다. 상용 솔루션을 사용하고 계신 고객들이 많은데요. eXperDB 플랫폼 내에서도 이용 가능한 기능이기도 하지만 오픈소스 디비엠에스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begin end 방식의 일반 백업 기능뿐만 아니라 변경 데이터와 증분 데이터를 신속하게 백업받을 수 있는 블록 기반의 방식의 테라급 대용량 백업 기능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XperDB는 별도의 데이터 암호화 기능을 제공합니다.
고객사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디비 암호화 및 저희 접근관리 상용 소프트웨어와 연동이 가능한지에 대한 질문이 많은데요. 우선 eXperDB 플랫폼의 암호화 및 접근관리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고객사에서 기존 별도의 소프트웨어를 사용 중이라고 하면 사용 중인 소프트웨어가 PostgreSQL을 지원한다면 연동이 가능합니다.
eXperDB 암호화는 상용 제품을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의 동일한 기능의 데이터 암호화를 플랫폼 내에서 제공하는데요. 별도 서버에 분리하여 보관하는 완전한 키 분리형 데이터 암호화 환경을 제공하고 클라우드 관점의 기능 개발을 통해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자동 키 분배를 통해서 scale in-out 시 자동 암복호화 기능으로 보안 수준을 높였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eXperDB 모니터링 대시보드인데요. 디비엠에스의 경우 디비엠에스에 특화된 모니터링 솔루션 도입이 필요한데 eXperDB 모니터링은 국내 최초 PostgreSQL 전용 지유아이 모니터링으로 차별화된 성능 관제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치에이 기능인데요. 고가용성 구성은 안정된 데이터 운영, 서비스 연속성 확보를 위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방안입니다.
eXperDB 자체적으로 제공해드리는 에이치에이 기능은 standard 버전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오픈소스와 비교해보면 타 오픈소스는 자체적으로 에이치에이 제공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별도 솔루션이 필요한데요. eXperDB는 기본적으로 에이치에이 기능을 포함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Active hot standby 형태로 고가용성 환경을 구성합니다. Active 서버에선 read와 write transaction을 처리하고 hot standby 서버에서 read transaction만 처리할 수 있도록 하여 대량 transaction 처리 시 업무를 분산하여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합니다. 추가 확장이 필요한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서버에 서비스 중단 없이 standby 서버를 무제한 늘릴 수 있으며 streaming replication을 통해 active, hot standby 간의 데이터를 실시간 동기화합니다. Active 서버에서 장애가 발생했을 때 PostgreSQL Community 버전은 관리자가 직접 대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서비스 downtime이 생겨날 수 있는데요.
eXperDB는 다양한 장애 포인트를 검사한 후에 자동으로 failover하도록 개발하였기 때문에 PostgreSQL의 커뮤니티 버전의 부족한 부분을 개선하여 개발한 기능을 제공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eXperDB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대표적인 기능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기능들은 웹 기반의 management tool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통합 운영관리 툴을 제공한다는 것은 eXperDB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데이터 암호화, 백업 및 복구, 그리고 migration 등 각각의 솔루션들을 별도로 관리하다 보면 장애가 발생했을 때 즉각적으로 대처하기도 어렵고, 저희 산재된 솔루션들을 운영 관리하면서 드는 비용 등 다양한 이슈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통합 운영관리 콘솔을 통해서 디비 운영관리에 필요한 각각의 솔루션들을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효율성과 편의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석님, 고객들이 현재 경험하고 있는 오픈소스 DBMS 전환의 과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저희 아이티 시장에서의 변화를 선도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기업들은 기존의 상용 디비엠에스의 운영 문제와 함께 증가하는 라이센스 비용에 대한 부담을 안고 있고, 먼저 비용 관점에서 탈 오라클화에 대한 시도, 그리고 상용 디비의 기술적 한계로 인하여 오픈소스로의 DBMS 전환을 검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on-premise에서 클라우드로 전환했을 때 상용 디비의 기능 및 관리적 이슈에 대응하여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좀 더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오픈소스 디비엠에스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고, 다양한 서비스를 이루는 데이터베이스를 수용할 수 있는 PostgreSQL을 가장 먼저 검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오픈소스 디비엠에스를 고객사에서 직접 운영하고자 할 때 뒤따르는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오픈소스를 직접 운영하면서 내부 기술 내재화 역량에 대한 고민, 기술적 이슈 발생 시 대응 방안에 대한 문제들처럼 오픈소스 디비엠에스를 직접 운영하려고 하다 보니 생각보다 다양한 어려움이 존재한다는 건데요. 따라서 PostgreSQL을 다루고 있는 전문 기술 지원이 가능한 저희 인젠트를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먼저 공공기관에서는 국내 오픈소스 생태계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정부 차원의 정책 마련을 바탕으로 오픈소스 전환에 대해 장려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에 비해서 오픈소스 확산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 특히 정부가 클라우드와 오픈소스라는 두 가지 과제를 동시에 추진하면서 클라우드 전용 센터인 국가정보자원관리원 대구센터에도 오픈소스 DBMS 도입을 권장하면서 PostgreSQL 등 총 다섯 개의 오픈소스 DBMS 중 선별적으로 전환 검토 중이고 상용 디비엠에스는 제외된 상태입니다. 공공기관에는 강제사항은 아니지만 오픈소스 DBMS 도입이 기본 가이드라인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저희 eXperDB도 이러한 공공시장의 변화에 따라 영업과 마케팅 활동을 통해서 공공시장에서 활발하게 오픈소스 비즈니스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금융권은 금융시장이 가지는 보수적인 성격상 오픈소스가 진입하기 어려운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오픈소스 디비 선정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부분의 일 금융권에서 전사 표준 오픈소스 DBMS 선정을 위한 피오씨를 활발하게 수행하는 만큼 가까운 미래의 오픈소스 디비엠에스를 통한 금융 업무 구축 사례가 다수 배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eXperDB 또한 전북은행, 하나금융그룹, 여신금융협회 등 금융 업무 구축 사례를 다수 보유하고 있고 캄보디아의 프놈펜 상업은행, 디지비 특수은행 등 금융 업무의 핵심인 코어뱅킹 구축 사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서 공공과 금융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기업 부분의 대표적인 구축 사례로는 기업 신용평가 서비스를 하고 있는 이크레더블이 있습니다. 이크레더블은 모기업이 이미 타 오픈소스 디비엠에스를 도입하여 사용하고 있었지만 기구축 운영 중인 시스템과의 이슈로 인해서 PostgreSQL 기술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젠트의 eXperDB로 win-back한 사례입니다. eXperDB는 PostgreSQL 커뮤니티 버전을 기반으로 동일한 성능을 유지하며 안정성을 보장하고 자체 migration tool을 이용해서 빠르게 데이터 전환을 수행할 수 있는 장점, 그리고 DBMS 운영에 필요한 필수 솔루션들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부분이 고객이 eXperDB를 선택한 이유입니다.
수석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이티 시장의 변화에 따라 다양한 기업들이 오픈소스 디비엠에스로의 전환을 시도하는데요. eXperDB는 공공, 금융, 기업 분야의 고객사들을 대상으로 계속해서 reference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공공의 경우 클라우드 호환성 검증을 바탕으로 스물다섯 개 기관 여든다섯 개의 업무를 eXperDB로 전환 및 도입하였고, 금융권에선 코어뱅킹 시스템 도입 프로젝트를 수행해 오면서 금융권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경우 스물한 개 기관 스물다섯 개의 업무를 전환하여 eXperDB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eXperDB는 앞에서 계속 강조해왔던 enterprise급 오픈 DBMS PostgreSQL 기반으로 이천십오 년 첫 사업화를 시작한 인젠트의 데이터 플랫폼입니다. 사업화 이전부터 다년간 알앤디를 수행하는 한편 운영관리 노하우를 계속해서 축적해왔습니다. 그렇게 축적한 전문 지식과 현장에서 드러나는 다양한 문제, 요구사항 해소를 위한 방안이 집약된 제품이 바로 엑스퍼디비입니다.
이천십오 년 사업화 이후로 클라우드 확산과 같은 아이티 시장의 변화에 맞춰 다양한 기능을 추가하고 지속적으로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통합 모니터링과 migration 기능을 포함하여 데이터 암호화, 그리고 proxy, 클라우드 자동 확장 등 다양한 기능을 추가해 왔습니다. 내년에는 eXperDB 버전 십삼을 출시할 예정으로 클라우드 시장에 맞서 더욱더 완벽해질 데이터 플랫폼을 선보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ISS 이공이일을 통해서 오픈소스 디비엠에스의 활용과 엑스퍼디비에 대한 궁금했던 점들을 말씀해드렸는데요. 인젠트는 십이 년 이상 축적해온 노하우를 통해서 수준 높은 기술 지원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고, 다양한 구축 사례를 바탕으로 솔루션을 검증해왔습니다. 그리고 오픈소스 국책사업 등을 수행하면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던 궁금했던 부분이 해소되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며 본 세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